그렇게 보니까 갑자기 내 인생이 너무 가치 있게 느껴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진짜 그럴 수 있거든요. 우리가 뭘 생각해 봤으면 좋겠냐면은 이 팀플레이를 잘 할 수 있는 대화가 가능한 상대방들인가, 요거를 연애할 때 좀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일을 할 때 되게 일에 집중을 하고 직진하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어떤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거나 목표 지점이 보이면 거기까지 막 달리는 거죠. 내가 학점을 따야 되겠다 그러면 만점이 아니면 싫어. 프로젝트가 떴는데 공모전인데 대상이 아니면 싫어. 이런 것처럼 꼭 누구를 눌러야 된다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생각하는 내가 받고 싶은 만점이 있어요. 절대값이야 오히려. 근데 거기서 실점을 하기를 너무 싫어하니까 그 실점을 안 하기 위해서 내가 쓰고 싶은 내 시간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온전히 쓰려고 하다 보면 상대방을 위한 시간이 상대적으로 너무 없는 거예요. 연애할 때 그걸로 되게 많이 부딪혔어요. 나는 공부를 이만큼을 하고 싶은데 상대방은 놀자고 들어오는데 나는 놀 시간이 내 마음에 없는 거야. 그러면은 자꾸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난 놀 시간이 없어. 그거를 받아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게는 안 되지. 나야 공부야 선택해. 양자택일의 순간으로 몰고 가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저는 사실 매번 양자택일을 요구하는 사람들하고는 헤어졌었어요. 그래서 나중엔 어떤 생각을 좀 했었냐면 난 결혼을 못할 수도 있겠다. 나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겠다고 주구장창 주장을 하다가 누군가와 어우러져 <laughs> 살아가는 거에 실패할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그냥 결혼을 못한 채로 시간이 흘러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남편이 등장을 했고 남편은 되게 잘 맞춰줬었어요. 그러다가 우리는 결혼을 했고 지금도 사실 그러고 살아요. 서로가 서로의 시간을 되게 배려를 많이 해요. 바쁠 예정이구나 그러면 내가 뭘 도와줄까? 이게 서로가 그냥 가지고 있는 자세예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무슨 얘기를 좀 하고 싶냐면 내가 나를 희생시켜서 어떤 기간을 끌고 갈 수도 있겠지만 그 희생이 너무 커지면 또 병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내가 좀 맞춰주고 싶어 하는 능선 같은 사람인지 아니면 나는 굉장히 산 봉우리가 되고 싶은 사람인지 나의 성향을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산이라고 하는 것은 봉우리도 있고 능선도 있을 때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부부관계라고 하는 것이 어떨 때 좀 조화로운가를 봤더니 누군가가 봉우리를 하기로 했으면 누군가가 능선을 하기로 하자. 근데 이게 서로가 맞아 들어갈 때 사이좋게 살아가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어떤 부부를 만났는데 그 부부가 남자가 엄청 봉우리이신 분이었고요. 여자분이 엄청 능선이신 분이셨어요. 그런데 남자분이 너무 봉우리로 치고 나가주시니까 그 집은 능선에 해당되는 여성분께서 남편을 그냥 잘 내조만 해드리면은 너무 잘 살아가는 모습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모습이 되게 멋져 보였어요. 왜냐면은 저희 부부는 어떻게 보면 남편이 저한테 굉장히 잘 맞추기 때문에 제가 좀 치고 나가줘야 되는 면들이 우리 가정에는 오히려 거꾸로 좀 있는 편이에요. 다시 그 부부 얘기로 좀 돌아가면, 그렇게 한결같이 남편분이 하시는 사업을 서포트하시고 한결같이 아이들을 잘 돌봐주시고 집안에서 음식도 해주시고 지도해주시고 하는 모습들이 저랑은 되게 다른 모습이어서 너무 존경스럽고 멋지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제가 멋져 보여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멋져 보인다고. 왜냐면은 나는 사실 그거 하라 그러면은 되게 다른 성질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보니 누군가가 그렇게 봉우리로 치고 나갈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멋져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 아빠가 그렇게 능력 발휘를 할 수 있는 거라는 생각이 들고, 거꾸로 말하면 우리 남편도 어쩌면 더 능력이 많았을 수도 있는데 내가 그걸 못 해주고 있어서 혹시 우리 남편은 능력 발휘를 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미안한 마음이 들 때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분이 그날 되게 감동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중요한 능선 역할을 하고 있는지 몰랐는데 그렇게 보니까 갑자기 내 인생이 너무 가치 있게 느껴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진짜 그럴 수 있거든요. 우리가 뭘 생각해 봤으면 좋겠냐면은 짝꿍을 이뤄서 살아간다 라고 했을 때 한때는 능선 역할을 해주고 한때는 좀 치고 나가주고, 근데 우리가 이 팀플레이를 잘 할 수 있는 대화가 가능한 상대방들인가, 요거를 연애할 때 좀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쩌면 누군가는 그런 거를 티키타카를 해보는 것 자체가 사실은 내 마음에 지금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나는 연애를 못 하겠다고요. 그래서 나는 사람을 못 만나겠다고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준비가 다 되면 그때 결혼할 거야. 이런 생각 진짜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런데 제가 40살까지 먹어보니까요, 어떤 경우가 훨씬 더 많냐면요, 결혼을 해버렸어. 그랬더니 그 책임감 때문에 내가 달라졌어. 이런 일도 진짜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생각보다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질렀더니 질러버린 그 사건 때문에 내가 더 어른이 됐고 내가 더 성장했고, 그래서 나는 어쩌면 혼자였다면 못했을 수도 있는 어떤 괴력을 내가 사랑하는 식구들 때문에 발휘하게 됐어. 이런 시나리오도 얼마든지 많기 때문에 거꾸로 성숙한 누군가가 되자. 그리고 성숙한 상대방이 되기로 하자. 그리고 제가 왜 아까 저를 되게 이기적인 사람으로 표현을 했지만 우리 남편이 되게 저를 이타적인 사람으로 봐주는 어떤 측면들은 굉장히 성실하게 노력을 한 끝에 뭔가가 생겼다면 항상 가족과 나눠요. 그러니까 우리 남편은 그 고마움이 또 있는 거야. 이 사람 되게 열심히 일을 하고 그렇게 해서 결국은 누가 혜택을 보느냐? 우리 가족이 혜택을 본다. 그러니 밀어주자. <laughs> 막 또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내가 좀 이기심을 부릴 때에는 결국 이 이기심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모두의 행복의 크기를 키우기 위한 이기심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잘 소통할 수만 있다면 상대방을 좀 밀어줘야 되는 지금 그런 시간표구나. 상대방이 잘 할 수 있도록 내가 도움을 힘껏 주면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 상대방이 나를 밀어줄 수도 있겠구나. 그렇게 우리가 서로 간에 계주 뛰는 것처럼 바톤 터치 해가면서 아기가 태어났을 때는 남편이 와이프를 좀 밀어주고, 그리고 애가 좀 크고 나면은 남편이 또 열심히 일을 할 수 있게 와이프가 또 밀어주고, 이렇게 서로가 바톤 터치 해가면서 가는 이게 멋진 플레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그릴 수 있게 해주면 오히려 가족이 생겼기 때문에 내가 더 즐겁고 탄탄하게 일을 할 수 있는 환경도 얼마든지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한 가능성을 여러분들이 열어두고 내가 관계를 만들어 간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가기 위해서 시행착오를 겪을 수도 있겠구나, 시간을 좀 써야 될 수도 있겠구나, 관계 속에서 내가 나를 좀 더 온전히 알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인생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 아닐까라고 하는 거를 생각한다면 조금 더 시야가 트이고 공기가 좀 들어오고 머리가 좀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들을 좀 경험하지 않을까, 그런 이야기들을 나눠보고 싶었습니다.